나 할 말 있어.
응.
나 사람 있어.
사람? 아유, 난 또 뭐라고. 아유, 뭐.
자기 괜찮은 거지?
그럴 리가.
나 자기 화낼까 봐 걱정했단 말이야. 그 사람 사랑해. 결혼하고 싶어.
뭐? 헤어지자고?
아니, 아니. 그럴 거면 내가 뭐가 걱정이겠어. 그 사람하고도 결혼하고 싶다.
도? 그 사람하고 도? 너 지금 딴 놈이랑 결혼하겠다는 거야?
응.
야, 이씨.
왜?
왜? 몰라서 물어? 대한민국 일부 일처제야. 원칙이 그래.
법적인 건 상관없어.
그럼 동거네, 동거.
동거 아니야, 결혼이야.